아, 네. 오늘은 저희 그 보컬 지원 사업 이 등을 하신 주방 이모님 <laughs>
아, 고무장갑 갖고 올걸.
송지월님, 뮤지컬 배우 송지월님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nd let me sing forevermore. You are all I long for, all I want. 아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이라 시청자라는 단어를 쓰고 앉았네요. 아, 저는 그 공이학번이에요. 팔십삼 년생이고요. <laughs> 데뷔한 지 십사 년 된 뮤지컬 배우예요. 어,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마지막 뮤지컬 공연을 하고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 지금 이 년 정도 공백기를, 일 년 반 정도 공백기를 가지고 있고 이제 회복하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쓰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입금 전 모습으로 이제 카메라 앞에 서게 됐는데 양해 부탁드려요.
음, 음, 음.
<laughs>
예, 내가 배우라는 직업을 해야겠다 라는 거는 언제부터?
아, 제가 이제 관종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굉장히 앞에서 까부는 걸 좋아했어요.
네.
그리고 음, <laughs> 저, 저는 인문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예체능이 아니라 제가 문과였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복도를 하도 시끄럽게 뛰어다녀가지고 <laughs> 이과 애들이 저를 다 알았어요.
음, 음.
<laughs> 그 정도로.
<laughs>
그 다음에 뭐 전혀 관계없는 이과 반 가가지고 삼 학년 사 반 가가지고 선생님들 성대모사 해가지고 전체를 다 웃기고 나오고 막 이런.
음,
<laughs> 그랬어요. 그래서 아, 이런, 남을 웃기는 일, 그 다음에 남 앞에 서는 일이 참 재밌고 플러스 저는 좀 이렇게 감정이 좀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사소한 거에도 좀 자극을 많이 받고 그래서 이제 쌓여있던 감정을 남의 텍스트로 빌어서 어떻게 좀 표현을 해내고 자신의 이제 승화를 해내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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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끼워 맞추기로. 그런 것들이 좀 그 카타르시스, 감정의 해소를 좀 갖다 주고 뭐 그랬던 것 때문에 이제 배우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됐고 이제 조금 더 전공을 하게 되면서는 그 텍스트를 보, 보고 그 사람이 되게 인생을 이해하게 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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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떤 그 등장인물에.
음,
그 등장인물과의 나의, 나와의 접점이 생겼을 때 그 일치감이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
음. 아,
그게 참 끊을 수 없는 마약 같아서 계속 이러고 있네요.
뮤지컬과 연극과 방송 쪽 연기로 따지면 그렇게 좀 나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셋 중에 뮤지컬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네네네. 음, 네. 일단은 제가 연극 전공이라서 그 매체 티비, 그 카메라를 앞에 두고 이제 연기하는 것보다 어, 같이 이제 동고동락하면서 연극하고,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바로 관객의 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연극 현장감 있는 그 예술이 더 좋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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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
그 다음에 뮤지컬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 음악을 원래 좀 좋아했어요.
음.
음악을 좋아했고 제가 노래 부르는 것도 당연히 좋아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연극과 뮤지컬 중에 그럼 왜 뮤지컬이냐 이렇게 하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이십 대였을 때, 팔십삼 년생이 이십 대였을 때쯤에는 연극을 하려면 대부분 그 극단에 들어갔어야 되는 게 있어요.
음. 음. 음.
뭐 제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죠, 정보력의 부족으로. 근데 극단에 들어가서 이제 작품을 하면은 뭐랄까 극단에 계속 소속돼 있어야 하는 것, 그 다음에 딱히 공연으로 그 경제적인 그런 수입을 얻을 수 없는 것, 그런 것들이 조금 저한테는 어려운 그 과제였고, 그 다음에 음, 또 오디션으로 이제 배우를 뽑는 시스템이 뮤지컬이 훨씬 많았어요.
음. 음. 음.
공개 오디션이 뮤지컬이 훨씬 많죠.
음.
그래서 이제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작품에 참여하는 식으로 많이 이제 작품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이십 대 때는요.
그게 있을까요? 처음 연기 혹은 뮤지컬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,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.
해주고 싶은 말?
음.
어, 제일 먼저.
음.
남의 말 듣지 마세요.
<laughs> 어떤 의미에서?
음, 요새야 이제 꼰대들을 이제 경계하는 문화가 되게 많이 생겼잖아요.
네. 음. 아, 그쵸.
그래서 어르신들이 말을 되게 아끼게 됐단 말이에요.
음.
그리고 서로 간에 그 어르신과 요- 그 젊은 세대의 소통을 넘어서서 일단 같은 세대 안에서도 소통이 좀 약간 많이 막혔다는 느낌이 저는 들어요.
음.
이건 제 착각일 수 있어요.
음.
그렇지만 근데 어쨌든 서로에 대해서 옛날에는 굉장히 가감없이 막 얘기들을 많이 나눴어요.
음. 음.
<laughs> 특히 연극 작업할 때는 연출님들이 아닌데 막 동료 배우들끼리 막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 코멘트를 조금 가감없이 했던 때가 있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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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때 제가 조금 뭐랄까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식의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너무 많은 의견을 한꺼번에 캐리하려고 하다가 멘탈 터지고 막 이런 적이 많은데,
음.
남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데는 그 사람들의 이유가 있겠지만 저, 제가 또 그렇게 하는 데는 저만의 또 이유가 있거든요.
음. 그쵸.
그걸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그래서 아까 뭐 객관적인 시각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말과 상당히 반대편에 있는 말인 것 같긴 해요.
음. 음.
그렇지만 어, 객관적인 시각으로 나를 파악하되 내가 왜 지금 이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지, 혹은 뭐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지, 혹은 뭐 재능이 없는데 이 바닥에 계속 남아있어야 할 수밖에 없는지 <laughs> 이런 것들까지도 굉장히 스스로의 그 판단에 대해서 너무 의심하지 말, 말고 좀 믿어보는 방향으로 가는 게 장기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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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남의 말 들을 필요가 많이는 없어요. 그냥 잠깐 참고하시고 자기 소신대로 밀, 밀고 나가시면 실패해도 자기 책임이니까 자기 남 때문에 실패한 것보다 그냥 내가 이렇게 하다 이렇게 됐어 하는 게 낫지 않나요?
음. 음. 그쵸. 음. 뮤지컬 배우란 직업의 매력은 어떤 걸 느끼세요?
음, 뮤지컬 배우의 매력이라고 하면 이제 잘 짜여진 뮤지컬 같은 경우는 음악이
네. 음. 음.
어, 음악만 잘 해석하면 그냥 연기가 알아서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음. 아. 음.
그 노래 형식에 따라서 비트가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맞아 떨어지고요.
음. 음. 음.
그때 호흡을 잘 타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예를 들면 우리가 다 아는 엄마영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뭐 처음에 뭐 나 홀로 그 곁에 있는 상상에 이게 A요.
네.
A예요. 그다음에 나나라라라라 내 환상인 것을 여기가 브릿지가 시작되죠. 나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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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요거랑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같은 호흡으로 가면은 그때도 관객이 줍니다.
네. 음.
이렇게. 어, 좋아요. <laughs> 아니요.
음.
거기는 비트가 바뀌어줘야 되잖아요.
음.
그런 식으로 음악 형식에 비트가 잘 연결이 되면, 그러니까 음악 형식을 잘 해석하다 보면은 그 그냥 연기적인 비트 해석이 그냥 나와요.
음. 음.
그래서 그냥 그거 따라서 뭐 이제 분석해주기만 하면은 알아서 극이 되는 그런 신기한 마법? 그런 게 있죠.
좋은 뮤지컬은 좋은 뮤지컬인 거죠.
뮤지컬. 아, 그렇죠. 잘 짜여진 뮤지컬은 웰메이드, 그다음에 뭔가 계속 이제 revise, revise 하고 막 이러면은 이렇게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.
그쵸. 잘 짜여진. 음.
그래서 저는 그걸 불렀을 뿐인데 관객들은 울고 있고 <laughs> 이런 게 있어요.
음. 음.
진짜 잘 짜여진 뮤지컬은 그래요.
음.
음.
언제가 가장 행복하셨을까요?
하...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.
네. 음.
다 아시겠지만 이제 저랑 리딩 공연인가 같이 했던 작가님들 두 분 정도 기억이 나요.
음. 음.
제가 언젠가는 배우님을 위한 공연 저기 글을 쓸게요.
음.
그때 꼭 와주세요. 이렇게. 그때 진짜 기분이 좋았죠. 근데 더 좋은 거는 이제 그게 현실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작가님들. 듣고 계시나요? <laughs> 어떻게 되신 거예요, 지금? 십 년이 지났습니다. 십 년이. <laughs> 어쨌든 그게 되게 좋았고, 두 번째는 저희 아버지가 저를 되게 늦게 낳으셨어요.
음.
제가 아버지가 마흔 살 때 제가 태어났으니까 좀 늦둥인데, 저희 아버지가 좀 뭐랄까 되게 고지식하고 막
음. 음. 음.
뭐랄까 칭찬에 인색하신 분이에요.
음.
<laughs> 그리고 되게 예술적인 시각, 그 견해가 사, 높으세요. 그래가지고 뭔가 제가 막 뭔가를 했을 때 무조건 잘했어 잘했어 막 그게 아니라 어, 이번 건 어땠고 저땠고 뭐 이런 게 부족했고 뭐 이렇게 갑자기 세미나 여시는 뭐 이런 스타일인데 <laughs> 우리 아버지께서 이천십구 년에 제가 허리를 다치게 됐던 그 뮤지컬 대한이 살았다 그걸 보고 기립박수를 하셨어요.
네. 하, 소름 돋네요.
저 제가 마지막에 커튼콜 노래 부르면서 정면을 봤는데 그때 이제 기획팀 분들이 저희 아버지인 걸 어떻게 아셨는지 제가 커튼콜 때 서는 바로 앞에다가 <laughs> 아버님, 아버, 아버지 어머니를 이제 앉혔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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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아버지가 마지막에 기립박수 치는데 막 우열을 참아가면서 <laughs> 노래 불러야 되는데 우열을 참아가면서 만세 만세를 불렀죠 제가.
와. 와. 배우를 하면서 힘드신 분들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영상일 것 같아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맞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
저희 발전 더 해서 성장하는 그런 두 사람을 아티스트랩 네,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아티스트랩이 <laughs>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, 감독님.